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칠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므낫세 지파가 받은 땅들에 대해서 세밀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칠 절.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에 미치고 우편으로 가서 엔답부아 거민의 땅에 이르나니 십팔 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 읍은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구 절. 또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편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편이요 그 끝은 바다며 십 절. 그 남편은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편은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은 아셀에 미쳤고 동은 잇사갈에 미쳤으며 십일 절입니다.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벧스안과 그 향리와 이블르암과 그 향리와 돌의 거민과 그 향리와 또 엔돌 거민과 그 향리와 다아낙 거민과 그 향리와 므깃도 거민과 그 향리들 세 높은 곳이라. 십이 절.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사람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하였더니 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사람에게 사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므낫세 지파들이 받은 땅에도 보면 에브라임 반지파 혹은 잇사갈과 아셀, 므낫세의 소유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파 간에 중복된 부분이 있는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분배받도록 허락하시고 계획하신 것은 서로 간에 화합하고 화평하라고 하는 의미가 아닐까요? 내 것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나눠 쓰라고 하는 화평과 화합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십사 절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미니까. 십오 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십육 절 요셉 자손이 가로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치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에게는 벳스안과 그 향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십칠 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일러 가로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십팔 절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 요셉 자손 곧 므낫세 반지파 그리고 에브라임 반지파가 물론 대표들이 왔겠지만 여호수아에게 와서 말하기를 우리가 분배받은 땅은 너무 좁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산지요. 또 그 땅에는 아낙자손 그리고 철병거, 골짜기 아주 조건이 좋지 않은 험지라고 불평을 하는 거죠. 그러나 그때 지도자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들의 불평과 불면을 다 듣지 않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비록 험한 산지 곧 삼림이라도 올라가서 너희가 스스로 개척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보면 너희에게는 큰 권능이 있다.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끝까지 다 내 것이 될 것이라고 그들에게 오히려 용기를 주면서 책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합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 눈에 보기에 그것이 부족하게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보일 때 너무나 작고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것을 가지고 개척하고 선용하고 많은 영광을 위해서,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므낫세 지파가 받은 땅들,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에브라임 반지파가 여호수아에게 가서 자신들이 분배받은 땅에 대해서 불평하는 모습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시기를 이미 제비를 뽑아서 그 수를 따라서 합당하게 공평하게 분배하라고 말씀하셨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제비를 뽑을 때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그들에게 합당한 제비를 그리고 합당한 분깃을 받도록 간섭을 하셨죠. 그러나 요셉 자손들은 자신들이 받은 것이 너무 작다, 혹은 거기에 철병거가 있다, 험지다 라고 말을 하면서 불평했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험지고 삼림이라도 너희가 올라가서 개척해라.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스스로 개척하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주신 것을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그것을 선용하라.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영광이 드러나도록 해라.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공평하게 주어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우리에게 있는 것을 최대한 백 퍼센트 이상 우리가 잘 선용하고 또 적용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을 위해서 열매를 맺어야 될 것입니다. 개척하는 정신, 갈렙의 믿음과 정신으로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든 얼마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공평하게 알아서 주신 것이므로 우리에게 있는 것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갈렙의 믿음으로 그것을 잘 선용하고 또 개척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